네, 안녕하세요. 씨엔투제이 박종석입니다. 부동산 경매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7월 마지막 주고요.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아무튼 건강관리 조심하시고요. 우선 한 주 관련된 뉴스 기사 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8월 2일 정부 대책 1년 해서 부동산 투자 상식이 바뀌었다. 그런 기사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비성수기 가격 급등하면서 변동률이 치솟아라는 이야기 있습니다. 거래량은 급감했는데 강남에서는 신고가가 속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현실적으로 우선 뉴스 기사에 대한 부분이 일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에서 볼 수 있는 가격에 대한 강남 4구에서 상승했다는 기사를 확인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경기가 악화된 부분에 있어서 지방에는 악재로 되게 많이 부동산 시장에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부동산의 이 강남 4구에 대해서는 전에도 항상 방송이나 뉴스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이 특정 지역의 집값을 급등시켰다는 부분에 부동산 안정화 목표에 도달하지 못한 평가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시적인 부분으로 급등한 부분이 발생한 건지에 대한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지금 현재 그 지방에는 미분양에 대한 공포 기사도 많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부 규제에 따라 서울의 수요만 많이 늘어나는 부분이고, 오히려 미분양에 대한, 특히 지방에 같은 경우에는 미분양 주택 현황이 점점 점점 증가한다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방에는 경매시장 자체도 낙찰가율이 상당히 낮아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분양 주택 뿐만 아니라 수요에 대한 부분이 공급량을 쫓아갈 수 없기 때문에 가격 하락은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서울 집값에 대한 기사에 대한 부분 마저 이야기를 한다면, 강북권도 특히 용산 쪽이나 마포 신공덕동 그런 경우에는 거래가가 가격이 상승했다는 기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로서는 지금 보유세 개편인에 대한 부분, 특히 앞으로 일시적인 상승으로 끝날 부분인지 대세 상승으로 이어진다고 보기에는 좀 어렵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거시적인 경제 전반적으로 지금 소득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줄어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시적 반등으로 볼 수뿐이 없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 어떻게 보면 부동산의 가장 큰, 어떻게 표현하기에는 그렇지만 수익률에 대한 부분이나 기타 부동산 대출에 대한 부분 규제가 늘어날 경우에는 이런 상황이 이어진다고 가정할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부정적인 요소가 점점 늘어날 수뿐이 없습니다. 근데 이해가 좀 납득이 안 가는 부분인데 지금 서울 쪽에는 좀 가격이 상승한다는 기사 뉴스를 지금 같이 접하고 있지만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은 좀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 소견 입장에서는 좀 관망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뉴스에 대한 부분은 여기서 그만 이야기하고요. 경매정보 사이트 스피드 옥션을 가서 한번 낙찰 사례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울 동부 매각이 5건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파트 경우에 지금 광진구 광장동 워커힐 아파트는 103%입니다. 낙찰 금액이. 그리고 강동구 명일동 삼익 그린맨션 아파트도 109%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낙찰가율만 확인을 한다 하더라도 가격에 대한 상승에 대한 부분이 100%가 넘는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저평가가 됐다는 기준과 아니면 가격이 상승한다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선 워커힐 아파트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오래된 아파트로 알고 있는데요. 2017 타경 6201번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광진구 광장동 워커힐 아파트 13동 504호입니다. 감정가는 18억이었고요. 대지권은 223제곱미터고요. 전용면적은 226.45제곱미터입니다.
총 12층 중에 5층이고요. 보존등기 78년 12월 30일입니다. 40년이 된 아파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전세권자에 대한 부분 확인이 되는데 5억에 대한 부분 확인되고요. 전세가 대항력에 대한 부분은 은행이 근저당 설정이 2011년이고요. 전입이 2016년, 확정도 2012년입니다. 그래서 대항력은 없는데 우선 낙찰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까 배당을 모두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리비 미납도 지금 없는 거 확인됐고요. 한번 아파트 좀 보겠습니다. 네, 아파트 13동 사진이고요. 3, 4, 5 라인 확인되고요. 주변 도로 쪽이고요. 504호 맨 끝라인입니다. 내부 구조도 방은 총 5개고요. 욕실이 2개고 주방, 거실 확인되고요. 방이 총 5개, 앞뒤 발코니 확인되고요. 욕실이 총 3개로 확인되네요. 뭐 현황조사서 아까 봤던 임차인에 대한 부분은 뭐 확인할 수 있었던 부분이고요. 뭐 특별한 부분은 없고요. 매각물건 명세서에도 날짜에 대한 부분, 뭐 5억에 대한 부분인데 우선 뭐 배당 요구는 한 상태였고 뭐 큰 문제 없습니다. 워낙 높은 금액에 낙찰이 돼서 18억 6,200입니다. 뭐 전액 배당을 받을 것 같고요. 실제 거래 사례 한번 비교를 해보면 나와 있는 현재 시세를 좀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전용 기준으로 226.45 체크를 해보면요. 3층이 거래 사례가 21억입니다. 그리고 이게 2008년 2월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2017년 10월에는 19억 거래 사례고요. 1층은 17억 4천 거래 사례입니다. 워낙 그 기간에 대한 차이가 있어서 한번 네이버 부동산 매물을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광진구를 가서요. 광장동 워커힐 13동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격이 더 상승했다는 부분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요. 12층 중에 12층인데 22억까지 매물로 지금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18억이라고 표시된 부분은 아마 전화를 확인해 보면 아마 경매 물건을 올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22억에 대한 부분으로 현재 입장에서는 아마 낙찰 금액이 18억 6천이지만 시세보다는 아주 저렴하게 <laughs> 낙찰받은 부분입니다. 가격 상승에 대한 부분 아마 더 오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그래도 현재 나와 있는 매물 기준으로 봤을 때는 낙찰 금액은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는 사례인 것 같고요. 한번 인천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인천도 워낙 미분양 물건이 많이 늘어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은 인천에 다 장비, 자동차만 지금 확인되고요. 성남으로 가보겠습니다. 성남 4개 아파트 총 3건이 이루어졌는데요. 보시면 100% 넘게 낙찰됐고요. 96%로 낙찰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72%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다시 100% 넘는 낙찰 금액이 또 확인되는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성남 7개로 한번 보겠습니다. 총 4건이 진행이 됐는데 역시 100% 넘게 낙찰이 됐습니다. 뭐라고 이야기 드리긴 좀 어렵지만 아마 이 분당권의 부분도 가격이 그렇게 하락하지 않은 상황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한번 지방 쪽의 <laughs> 부분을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강릉 아파트가 총 2건이 이루어졌는데요. 강원도 강릉시 포남동 동남아파트 2층 211호입니다. 지분 매각인데 78%로 지금 낙찰이 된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원주로 한번 보겠습니다.
원주의 명륜동에 있는 동부 노빌리티 아파트 105동 1001호인데요. 6명 입찰했고요. 보시면 낙찰가율이 한 80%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가격 대비, 감정가 대비 80%면 아주 좋은 가격 부분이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2017 타경 4043번이고요. 강원도 원주시 명륜동 동보 노블리티 아파트 105동 1001호입니다. 감정가는 1억 9,500이고요. 대지권은 58.487제곱미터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전용 면적은 84.784제곱미터입니다. 15층 중에 10층이고요. 보존등기 2001년 9월 26일입니다. 채무자 소유자 점유하고 있고요. 워낙 대출을 지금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사진 좀 보겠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명륜동에 있는 동보 노블리티 아파트인데요. 아파트 105동 사진 보이시고요. 현관 1, 2호 라인 확인되고요. 위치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입니다. 호별 배치도 1호 라인이라 맨 끝 라인이고요. 내부 구조도 보겠습니다. 좀 흐려서 잘 보이지는 않는데 방은 총 3개인 것 같고요. 거실과 주방과 욕실 2개 확인됩니다. 현황조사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아까 채무자 소유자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매각물건 명세서에도 아무 내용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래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강원도 쪽 원주 쪽에 거래 사례 한 평형만 이루어진 아파트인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1억 8,700이 3월달 거래 사례로 봤을 때 6층입니다. 그래서 가격에 대한 부분이 지금 매매가가 뭐 2억도 간 적이 있고요. 가격이 1억 9천에서 지금 1,000만 원이 다운된 아래로 하락된 상태에서 지금 실제 매물은 보지 않았지만 1억 5,600이면요. 실질적으로 1억 8,700 기준을 잡는다고 해도 감정가의 20%는 안 되겠지만 낙찰가율이요. 그래도 한 15% 이상은 저렴하게 낙찰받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아주 좋은 사례지 않을까, 현 시점 기준으로 봤을 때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한번 천안 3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안 3개 아파트 총 16건인데요. 계속 미분양 물량이 늘어나면서 경매 물건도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무리한 대출은 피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얘기 드리고 싶고요. 이거는 뭐 50%에 낙찰된 사례도 있고요. 일반적으로 천안 같은 경우에 보시면 80%, 83%, 80%, 87%, 84%, 감정가 대비했을 때 80%에서 87% 사이에 낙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입찰 인원수도 9명씩 5명 단독도 있고요. 하지만 지금 보시면 뭐 낙찰가율이 이렇게 점점 떨어진다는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한번 경주 3개로 가보겠습니다. 경주는 아마 그 천안 쪽보다 낙찰가율이 더 낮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65%도 있고요. 71% 있고요. 54%도 있습니다. 한번 54%에 낙찰된 물건 한번 보겠습니다. 아마 지진 여파 때문에 수요가 없어졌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laughs> 2017-11809번입니다. 경상북도 경주시 건천읍 건천리 드림스페이스 304호입니다. 감정가 1억 8,500이고요. 49% 9,650만원부터 입찰이 진행이 돼서요. 1억에 54%에 낙찰이 됐습니다. 보시면 보존등기 2016년 2월 4일이고요. 10층 중에 3층입니다. 아마 나홀로 아파트 같습니다. 한 동짜리로 이루어진 부분 같고요. 지금 보시면 뭐 2017년 거래 사례가 1억 7천, 뭐 1억 9천도 있습니다. 1억 7,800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워낙 선호에 대한 부분이 수요가 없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나홀로 아파트처럼 한 동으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네. 304호 맨 끝라인이고요. 지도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앞에 아파트가 하나 보이고요. 스카이뷰로 봤을 때 별로 없습니다. 주변에 아파트가. 좀 외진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아무튼 뭐 감정가 대비 54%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 전용 면적이 21평이고요. 내부 구조도는 지금 보이지가 않아서 확인할 수는 없고요. 아무튼 뭐 상황이 수요에 대한 부분이 너무 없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낙찰가율이 떨어진 것 같고요. 한번 포항도 가보겠습니다. 포항이 아파트 10건이 이루어져 있는데 매물이 많습니다. 지금 매각 물건 보시면 총 3건이 낙찰됐는데 89% 하나 낙찰이 있고요. 그 다음에 37% 정말 저렴합니다. 그리고 69%에 낙찰된 부분, 그러니까 아까 성남 쪽과 서울 동부 쪽하고 비교했을 때는 낙찰가율이 상당히 낮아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한번 군산 3개로 한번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파트 총 9건인데요. 매물이 많습니다. 우선 보시면 80%, 52%, 102%에 낙찰된 게 있는데요. 그 다음에 66%, 63%, 94%가 있습니다. 102%에 낙찰된 아파트 한번 보겠습니다. 2017 타경 8478번이고요. 전라북도 익산시 어양동 어양주공 504동 1701호입니다. 감정가 1억 2,300이고요. 두 번이나 유찰이 됐는데 100% 넘게 낙찰이 됐습니다. 난해한 부분이죠. 왜 그랬을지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실제 거래가격 한번 거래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좀 납득하기가 어려워서요. 지금 보시면 거래 사례 3월달 거래 사례가 1억 3,517층이 있고요. 이게 17층입니다. 1억 3,500 기준을 잡는다고 하면 굳이 이 가격에 받아야 되나 좀 납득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 같고요.
뭐 1억 500, 이건 1층이기 때문에 1억 500, 1억 800 거래 사례 있고요. 1억 1000 거래 사례도 1월 달에 거래 사례가 1억 1160만원 거래 사례가 1월 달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현장에 정확하게 가서 시세나 뭐 다른 이슈에 대한 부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좀 납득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고요. 뭐 아파트 1호 라인이라 맨 끝라인 여기서 확인할 수 있고요. 뭐 주공 아파트고 특별한 부분은 없는데 어렵습니다. 이거는 이 상으로 확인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아마도 예상을 한다고 하면 이 채권에 대한 부분, 새마을금고 채권을 인수해서 그 금액을 다 쓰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매매 시에 채권을 저렴하게 사서 낙찰 금액은 높기 때문에 나중에 매매 시에 양도 차익이 없습니다. 그런 부분, NPL 투자에 대한 부분 과거에 많이 했던 부분이고, 뭐 현재도 할 수 있는 뭐 가능성도 있죠. 그거 말고는 이 금액은 납득이 안 가는 금액에서 낙찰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저가에 대한 부분이 좀 잘못된 것 같고요. 49%는 아니고요. 최저가가 표시가 잘못된 것 같고요. 기타 목포 한번 가보겠습니다. 목포 아파트 5건인데요. 93%, 80%에 낙찰이 됐습니다. 93% 낙찰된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주공 아파트가 인기가 많습니다. 총 14명이나 입찰을 했고요. 2017 타경 7706번입니다. 전라남도 목포시 연산동 연상주공 3단지 아파트 301동 101호입니다. 저층이고요. 감정가 8,400이고요. 한번 유찰된 5,880부터 입찰이 시작이 됐습니다. 대지권은 33.4351제곱미터고요. 전용면적은 59.96제곱미터입니다. 실제 14명 입찰을 해서요. 7,835만원에 낙찰됐습니다. 15층 중에 1층이고요. 임차인에 대한 부분 뭐 800에 35로 있는데 대항력으로 전액 소멸된다고 합니다. 특별한 부분은 없고요. 서울 보증보험 부분 있고요.
실제 거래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전용 59.96으로 체크를 해서 보면요. 거래 사례 보시면 9713층 거래 사례 있고요. 저층이 17년 3분기니까 7700입니다. 현재 시점에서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목포시 연산동에 있는 부분 찾아보겠습니다. 전라남도 목포시 연산동의 연산주공아파트 3단지입니다. 지금 거래 사례 기준으로 나와 있는 매물을 보면 9600에서요 8800도 있고요. 지금 매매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저층이기 때문에 다 지금은 중간층 이상이기 때문에 9천만 원에서 8800 기준, 8800 기준으로 잡는다고 하면요. 실질적으로 1층 같은 경우에는 통상 로얄층 기준으로 해서 10%에서 최고 20%까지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거의 시세대로 낙찰을 받았는데 요 부분도 납득하기 어려운 <laughs> 사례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경매는 예상가를 본인이 직접 결정을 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중히 준비를 하셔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제일 중요한 부분 하나 더 이야기 드리면 앞으로 시장에 대한 부분은 부정적인 요소가 더 많이 나올 수뿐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신중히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고요. 실거주 목적으로 하신다고 하면 현 시점에서 경매 시장에 나와 있는 시세 대비 한 10% 정도는 전후로 낙찰을 받아야 경매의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7월 마지막 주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